너 시험을 당해 죄 짓지 말고 너 용기를 다해 곧 물리치라. 너 시험을 이겨 새 힘을 얻고 주 예수를 믿어 늘 승리하라. 우리 구주의 힘과 그의 위로를 빌라 주님 내 편에 서서 항상 도우시리. 내 친구를 삼가 잘 선택하고 너 언행을 삼가 늘 조심하라. 너 열심을 다해 늘 충성하고 온 정성을 다해 주 봉사하라. 우리 구주의 힘과 그의 위로를 빌라 주님 내 편에 서서 항상 도우시리. 잘 이기는 자는 상 받으리니 너 낙심치 말고 늘 전진하라. 내 구세주 예수 힘 주시니 주 예수를 믿어 늘 승리하라. 우리 구주의 힘과 그의 위로를 빌라 주님 내 편에 서서 항상 도우시리.
두 갈래 길, 하나의 길은 복된 길이고 또 하나의 길은 저주의 길, 벌, 하나님 내리신 징벌의 길입니다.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 복된 길로, 복으로 가는 길입니다. 우리는 어제 복된 길로 가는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면 어떤 축복을 받는지를 묵상했습니다. 이제 오늘부터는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하면 어떤 벌을 받는지를 묵상하는데, 이렇게 이 두 갈래 길, 이 복과 벌을 내리는 이 말씀이 있는 이 성경에 있는 곳곳의 내용을 보시면 순종하면 복을 받는다는 내용은 짧습니다. 내용이 작고 불순종하면 벌을 받는다는 내용이 더 많습니다. 보통은 2배나 이상 많은데 그렇게 하면서 엄히 경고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을 볼 수 있습니다. 오늘 말씀 묵상하면서 가지 말아야 될 길, 여기에 대해서 명심하고 조심하는, 그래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길로 선택하고 걸어가는 지혜로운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자, 불순종에 대한 선언을 먼저 합니다. 14, 15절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그러나 너희가 내게 청종하지 아니하여 이 모든 명령을 준행하지 아니하며 내 규례를 멸시하며 마음에 내 법도를 싫어하여 내 모든 계명을 준행하지 아니하며 내 언약을 배반할진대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죄의 시작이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해서 시작됐다는 것을 우리가 여러 번 강조했죠. 이것을 항상 명심해야 합니다. 불순종, 이것이 죄의 시작이다. 정말로 잊지 말아야 될 아주 가장 큰 교훈이고 본질적인 이 경고에 관한 메시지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하는 것은 곧 하나님 말씀을 싫어하는 것이고 하나님을 거부하고 싫어하고 하나님을 무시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복의 근원이신 하나님을 떠나면 당연히 저주 가운데로 스스로 들어가는 꼴이 됩니다. 그 죄의 정의가 하나님을 무시하는 것이고, 하나님 무시하고 자기 멋대로 자기 마음대로 하려고 살려고 하는 것임을 우리가 꼭 기억하면서 이 불순종에 대한 대가인 벌에 관한 말씀을 우리가 잘 명심해야 되는데, 어떤 징벌이 몰려오는가? 먼저 16절과 17절 내용은 병을 주시겠다는 것과 대적이 온다는 것입니다. 16절, 17절에 첫 번째 주시는 불순종에 대한 대가, 이 벌에 관한 메시지입니다. 폐병과 열병으로 인해서 눈이 어두워진다. 생명이 쇠약하게 된다. 그 다음 대적이 와서 농사한 것을 와서 다 와서 먹는다. 대적에게 패하게 된다. 이런 말씀을 주십니다. 17절 후반부에는 너희를 미워하는 자가 너희를 다스릴 것이고 너희는 쫓는 자가 없어도 도망한다. 그렇게 처절한 벌을 허락해 주시는데, 눈에 띄는 것은 뭐냐면 이제 후반부도 계속 이어지는데요. 16절 처음 내가 이같이 너희에게 행하리니, 17절 처음 내가 너희를 치리니, 이렇게 내가라는 표현을 쓰면서 직접적으로 하나님이 이렇게 하시는 건 아니지만 하나님이 주체가 돼서 의도적으로 징벌을 주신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내가 이같이 너희에게 행한다. 내가 너희를 친다. 그러니까 병이나 누군가 공격하고 대적하는 것들이 다 하나님이 하시는 것이다 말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기본적으로는 우리의 죄악과 무관하지 않습니다. 죄악과 관련되어 있습니다. 물론 하나님의 일을 감당할 사역자로 하나님이 세우실 때 주시는 고난의 분량도 있습니다. 근데 그런 말씀이 오늘은 아니라 잘못했을 때 주는 하나님이 주시는 처벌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죄악과 무관하지 않다는 것을 꼭 기억해야 합니다. 그래서 어려움을 겪었을 때는 먼저 자신을 돌아보는 기회가 돼야 합니다. 내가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한 것이 없는가라는 것을 점검하고 그런 것이 발견되면 빨리 회개하고 돌아와야 합니다. 근데 만약에 그렇지 않고 잘 살고 있는데 받는 고난이라면 그것은 우리를 훈련하는 분량이다, 이렇게 판단할 수 있을 것입니다. 어쨌든 잘못했는데, 그래서 하나님이 벌을 내리셨는데 그래도 돌아오지 않고 불순종하면 하나님을 절대로 이길 수 없습니다. 점점 더 강한 벌이 내립니다. 그래서 이 경고를 해주시는 건데, 메시지로 한다면 하나님과 겨루려고 하지 말라. 이것이 첫 번째 메시지입니다. 자, 18절 보세요. 또 만일 너희가 그렇게까지 되어도 내게 청종하지 아니하면, 그렇죠? 그렇게까지 벌을 받았는데도 불순종을 계속하면 너희의 죄로 말미암아 내가 너희를 7배나 더 징벌하리라. 하나님과 겨루어서 이길 수가 없는 것입니다. 빨리 돌아오라는 말씀이고 속히 하나님 말씀 듣고 순종하라는 말입니다. 그렇지 않으면 오늘 내용에 있는 것처럼 정말 엄청난 재앙이 줄을 지어서 기다리고 있습니다. 두 번째, 죄를 해결하지 않으면 쌓이고 쌓여서 가중된다. 세상의 법정에도 이 체벌도 가중 체벌이 있지 않습니까? 이 죄는 쌓이는 것입니다. 죄를 해결하지 않으면 죄는 그대로 쌓입니다. 쌓이고 쌓여서 마침내 한꺼번에 무너져 내리는 것이 지옥입니다. 가중되고 가중돼서 쌓이고 쌓여서 한꺼번에 영원히 벌을 받는 자리가 지옥입니다. 자, 19절부터 22절 보시면 내가 너희의 세력으로 말미암은 교만을 꺾고, 계속 내가 라고 1인칭을 쓰시면서 하나님이 주체적으로 벌을 내리겠다는 것입니다. 자, 죄는 불순종으로 시작됐다. 이거 다시 한번 강조하고, 이 불순종의 차원으로 죄를 볼 수도 있고 또 하나의 차원이 있습니다. 죄는 교만입니다. 그래서 내가 너희의 세력으로 말미암은 교만을 꺾으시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의지입니다. 하나님보다 높아져 있는 마음, 이 교만한 마음을 하나님은 꺾으시겠다. 그 다음 20절, 너희의 수고가 헛될지라.
바로 앞에 19절에서 너희의 하늘을 철과 같게 하며 너희 땅을 녹과 같게 하리니, 그래서 농사를 망치겠다는 것이죠. 땅은 그 산물을 내지 아니하고 땅의 나무는 그 열매를 맺지 않는다. 21절 너희가 나를 거슬러 내게 청종하지 아니할진대 내가 너희의 죄대로 너희에게 7배나 더 재앙을 내릴 것이라. 7이라는 숫자를 계속 쓰십니다. 7배나 더, 7배나 더. 7은 완전 숫자로 정말 완전하게 엄청난 재앙을 내리겠다는 하나님의 경고입니다. 22절 내가 들짐승을 너희 중에 보내리니, 내가라는 말을 다시 쓰시면서 주체적으로 하나님이 벌을 내리겠다는 메시지를 주십니다. 그것들이 너희의 자녀를 움키고 너희 가축을 멸하며 너희의 수요를 줄이리니 너희의 길들이 황폐하리라. 20절을 보니까 수고를 아무리 해도 산물이 없고 열매가 없다고 말씀하시고, 그 다음 죄가 불순종으로 시작됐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는 말씀을 21절에 주십니다. 너희가 나를 거슬러 내게 청종하지 아니할진대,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계속 하나님께서 주체적으로 벌을 내리신다는 것을 계속 연이어서 말씀하십니다. 16절, 17절에서 처음에 기록된 말씀처럼 22절에서도 내가 들짐승을 너희 중에 보낸다. 다시 오늘 이 본문을 통해서 하나님과 맞먹으려고 하거나 하나님을 이기려고 하거나 하나님과 대결해서 이기려고 하는 교만과 불순종을 내려놓아야 합니다. 계속 마음에 이 교만한 마음, 강팍한 마음을 갖고 있으면 엄청 얻어맞습니다. 절대로 하나님 이길 수 없고 하나님의 처벌을 피할 데가 없고 그저 엄청난 벌을 받게 될 것입니다. 이게 하나님의 경고의 메시지입니다. 마지막, 오늘 본문 중에서 마지막 23절부터 26절입니다. 이런 일을 당하여도 너희가 내게로 돌아오지 아니하고 내게 대항할진대. 이제 대항이란 말을 이제 쓰고 있습니다. 24절 나 곧 나도 너희에게 대항하여 너희 죄로 말미암아 너희를 7배나 더 치리라. 그래서 7배라는 단어가 반복이 되고 있죠. 25절 내가 칼을 너희에게로 가져다가 언약을 어긴 원수를 갚을 것이며 너희가 성읍에 모일지라도 너희 중에 염병을 보내고 너희를 대적의 손에 넘길 것이며. 충격적인 표현을 계속 하나님이 쓰시는데 너희에게 대항한다 이런 표현과 함께 25절은 아예 원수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왼수. 택한 백성을 향해서 언약을 어긴 원수라고 표현하고 계시고, 26절 내가 너희가 의뢰하는 양식을 끊을 때 열 여인이 한 화덕에서 너희 떡을 구워 저울에 달아 주리니 너희가 먹어도 배부르지 아니하리라. 이 방금 읽은 26절은 아무리 뭔가를 해도 헛수고다.
만족할 수 없고 충족될 수 없다. 이런 내용입니다. 그러니까 계속 이어지는 하나님께서 주체적으로 벌을 주시는 분임을 나타내는 표현이 이어지고, 그다음에 다시 확인하겠습니다. 24절 너희 죄로 말미암아, 25절 언약을 어긴 원수를 갚을 것이며, 이런 말씀들을 주시는데 특별히 24, 25절에 이런 표현, 너희 죄로 말미암아, 25절에 언약을 어긴 원수를 갚을 것이며, 이런 표현에서 알 수 있는 세 번째 메시지는 전적으로 너희가 스스로 자초한 것이고 그렇게 어려움을 당한 것은 순전히 너희의 문제 때문이고 곧 너희의 몫이다. 계속 이 표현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어려움을 당했을 때 보통 어떤 마음을 갖냐면 탓을 많이 하죠. 뭐 때문에, 뭐 때문에. 하나님 탓으로 돌리거나 다른 존재의 탓으로 돌리거나 환경 및 상황 탓으로 돌리는 경우가 있는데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너희의 몫이고 너희가 자초한 것이고 네가 잘못한 거다. 계속 그 표현을 쓰고 계신 겁니다. 죄인인 인간은 마귀에게 속아서 죄가 처음 들어왔고 하나님께 죄를 짓기 시작했고 하나님과 원수가 된 존재가 됐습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언약을 어긴 원수라고 표현하고 계신데, 우리가 이제 주일날 묵상하는 로마서 말씀을 참고하자면 로마서 5장에 이런 표현이 있습니다. 우리가 아직 연약할 때 기약대로 그리스도께서 경건하지 않은 자를 위하여 죽으셨도다. 로마서 5장 6절에 표현하고 로마서 5장 8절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이렇게 표현한 다음에 로마서 5장 10절에 이렇게 표현합니다. 사도 바울이 곧 우리가 원수 되었을 때. 그러니까 죄인은 하나님과 원수지간이다. 이렇게 설명할 수 있는 표현을 오늘 본문에도 있고 사도 바울도 이렇게 쓰고 있습니다. 우리가 원수 되었을 때 그의 아들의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었은즉 화목하게 된 자로서는 더욱 그의 살아나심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을 것이니라. 연약한 상태, 죄인인 상태, 더군다나 하나님과 원수까지 된 우리를, 중요한 것은 뭐냐면 끝까지 우리를 사랑하셨다는 게 이 로마서에서의 메시지죠. 하나님의 사랑은 영원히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를 살려주셨습니다. 어떻게 살려주셨는가? 하나님이 대신 이 대가, 이 죄에 대한 모든 처벌과 징벌을 스스로 받으셨습니다. 그리고 우리의 지위와 수준을 크게 높게 격상시켜 주셨습니다. 이 놀라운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힘입은 사람들이 예수 믿는 저와 여러분, 교회입니다.
그래서 이 하루를 오늘 이렇게 징벌에 관한 메시지를 많이 들었는데 이 메시지를 들으면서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을 동시에 우리가 묵상해야 될 것이고, 이 하루를 살아가는 동안 하나님이 얼마나 우리를 사랑하셨는지를 기억하고 어떤 결단을 하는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인생을 살아가야 할 것이다 라는 결단을 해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하루하루가 잘 쌓여가지고 우리의 인생 전체가 하나님께 영광이 될 수 있는, 영광을 돌릴 수 있는 그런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오늘 이 말씀을 우리가 가슴에 새기면서 우리 기도 제목으로 삼고 우리 기도하며 개인적으로 주 앞에 나가겠습니다.